<laughs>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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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응. 음, 첫째 해봐. 하루만에 회복해서 같이 산책합니다. <laughs> 집안, 아, 첫째 아프다고 집안에서, 아휴, 식탐이 너무 강해갖고 엄마 젖은 엄마 젖대로 먹고, 또 이제 아프, 저기 삼촌이한테 물려서 다쳤으니까 고기캔 따로 먹였거든요. 근데 고기캔도 먹고 사료도 먹고 아주 초우량합니다. 지금 첫째랑 넷째가 형제인데 몸집 차이가 아주 두 배, 두 배는 납니다. 두 배. <laughs> 신나, 첫째야. 근데 또 이런 성격이 집안에 있으면 안 되거든요. 다행히 하루 지나서 <laughs> 원래 명랑함을 회복했습니다. <laughs> 어! 보십시오. 연락주라. <laughs> 펄쩍펄쩍. 이런데, 어, 자꾸 자연으로 나와야지 얘네도 스트레스 풀리고 또 운동도 되고. 지금 초우량합니다. 우량. 첫째가. 응, 응, 됐어. <laughs> 풀 속에서 신났어요. 텅텅 텅텅. 벌써 힘들어? 응? 천천히 가자. 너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. 배밥에. <laughs> 초우량합니다. 초량. 이게 애들이 지금 수시로 자고 수시로 깰 때라서 저희가 주는 사료 말고 그때도 제일 먼저 입을 대갖고 맨 나중까지 먹습니다. 첫째가. 근데 자율급식으로 마당에 사료를 놔두는데 그 사료도 수시로 먹어요. 뭐 물론 비만되지 않습니다. <laughs> 나중에 크면서 알아서 빠지더라고요. 비만 걱정은 없어.
이렇게 어렸을 때 잘 먹는 애들이 몸, 어, 이제 성장기에 잘 먹은 애들이 나중에 몸집이 커집니다. 어렸을 때 우리 육십 년대, 칠십 년대 그때 키 작, 작았잖아요? 일본보다. 지금은 일본보다 신장이 크잖아요. 얘도 마찬가지예요. 성장기 때 이렇게 잘 먹으면 나중에 덩치가 커집니다. 다른 애들. <laughs> 벌써 힘들어. 아유, 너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. 어? 간식 주면 간식도 제일 많이 먹어요. 사료 먹고 간식 먹고, 응? 배가, 배가 터지려고 그래. 응? 간식을 지금 애들이 아직 어려갖고 간식을 주면 끝까지 다 못 먹어. <laughs> 끝까지 다 못 먹거든요. 꼭 먹다 남겨요. 근데 얘는 간식 냄새만 맡으면 벌써 제 뒤에 갖다 착 앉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넷째보다 첫째가 몸이 한 열흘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태어난 지 카톡에서 태어난 원래 첫째들이 잘 먹는데 얘는 역대급인 것 같아요. 적당히가 없습니다. 먹을 거 먹을 때 끝까지 먹습니다. 먹을 게 있으면. 복실이도 보면 애들 분양 가기 전보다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. 자기가 먹은 걸 이렇게 조절해요. 알아서. <laughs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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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첫째야, 너 다이어트 해. 어, 열심히 달려. 그래, 달려, 달려. 달려, 달려. <laughs> 이, 삼 일 쉬었다고 힘들어. 응. 네가 너무 많이 먹어서 힘든 거야. 적당히 먹어. <laughs> 보이죠? 저거. 저렇게 공격했을 때 배를 보이, 이렇게 <laughs> 초록, 초록이가, 초록이가 첫째를 떨어뜨렸어요. 오! 혼자 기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? <laughs> 엄마의 방해 작전을 뚫고 혼자 떨어졌, 떨어졌는데 혼자 기어 올라왔습니다. 이렇게 배를 보이면 애들이 싸움이 안 나거든요. 싸움 났을 때. 응. 엄마 그만해. 응. <laughs> 첫째야, 너도 엄마 공격해 같이. <laughs> 이제 또 확인하네요. 어, 이제 벌써 산책하면서 돌아봅니다. 제가 잘 오고 있는지 안 오고 있는지. <laughs> 어, 이제 앞서 달려나가기 시작합니다. 이제 컸다고. <laughs> 힘들다고 낑낑대면서 열심히 달립니다. 산책 끝나고 맛있는 먹, 맛있는 밥 먹자. 먹은 이제 앞으로 달려갔다 가시죠. 첫째, 제가 달려가고 있어요. 첫째를 쫓아가고 있어요. <laughs> 낑낑, 낑낑대면서도 엄마 따라 열심히 달립니다.
<laughs> 너 언제 왔어? 너 찾았다, 첫째야. 엄마 공격에서 빠져나왔어? 엄마 공격에서 벗어나 달려옵니다.
어, 가자, 집에. 어, 맛있는 거 줄게. 첫째야. 운동했으니까. 너 먹어서 너무 많이 먹어. 너무 많이 먹어서 힘든 거야, 이놈아. 적당히 먹어. 이제 산책길을 지가 아니까 앞서갑니다. <laughs> 그리고, 그리고 잘 오고 있는지 안 오는지 뒤돌아가서 확인하네요. 어, 기다려. 할머니 먹고 올게.